마이옥션 경매 이익규 차장입니다. 오늘 경매 물건은 김포시 양촌산업단지 내 기숙사 건물입니다. 주인은 제조업 위주의 공장이 입주해 있어서 근로자들의 주거 수요가 많은 고수익률의 부동산입니다. 양촌 산업단지는 양촌읍 학운리에 소재하며 김포 한강신도시와 가장 인접해 있는 산업단지입니다. 면적은 약 오십만 평이며 사업기간은 이천삼 년부터 이천십 년, 현재는 백 퍼센트 분양을 완료한 상태입니다. 주요 입주업종은 섬유, 종이, 금속 등의 제조업과 의약품 및 전자통신 장비업입니다. 토지는 이천백십삼 평, 건물 전용 면적은 천팔백팔십 평, 감정가격은 백오십육억 사천만 원입니다. 현재는 이 회 유찰되어 경매 시작가는 칠십육억 육천만 원입니다. 삼면이 포장도로와 접하고 있는 코너에 위치하고 있으며 인근 버스 정류장이 소재합니다. 가시성이 뛰어나서 일 층 상가 임대 조건도 우수한 장점이 있습니다. 이천십삼 년 준공되었기 때문에 건물 상태도 아주 양호합니다. 이용 상태는 일 층 상가, 이 층 공장, 삼 층부터 십 층은 원룸입니다. 건축물 대장상 용도가 기숙사이기 때문에 주택수에도 포함되지 않는 장점이 있습니다. 일 층 상가는 총 여섯 개 호수이며 일부는 영업 중입니다. 이 층 공장은 경매 매각 대상에서 제외이며 삼 층부터 십 층까지 기숙사는 총 백칠십팔 개 호수입니다. 이 중 백삼십삼 개 호수가 임차 점유 중입니다. 기숙사 실면적은 약 십 평이며 현 시세는 한 개 호수당 보증금 삼백만 원, 월차임 삼십만 원입니다. 산업단지 내에 위치하기 때문에 고정 수요가 안정적입니다. 현 임대 시세로 임차 맞춘다면 대출 없이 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률을 얻으실 수 있습니다. 또한 향후 매도 시 필요 수요에 따라 공급이 증가될 수 없는 구조이기 때문에 매도 차익 또한 얻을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. 시세 및 임대 수익률을 잘 분석해서 안전하게 투자 수익 얻으시면 되겠습니다. 십육 년 시월 시공사로부터 백팔십사억 원에 대한 유치권 신고가 접수되었습니다. 이후 신청 채권자 기업은행으로부터 유치권 부존재 확인의 소가 제기되었으며 현재 서울중앙지방법원의 항소심 유치권 부존재 확인 판결이 확정되어 있는 상태입니다. 낙찰 후 유치권자와 점유권 분쟁 가능성을 인지하고 안전하게 입찰해야겠습니다.
양촌산업단지 내에는 지식산업센터 기숙사가 없으며 토지 이용 계획안을 보면 주거 및 주택 용지 구성률이 아파트를 제외하고 팔 점 사 퍼센트밖에 되지 않습니다. 일 인 근로자 숙소 수요에 비해서 공급량이 현저히 낮다는 것을 증명해줍니다. 산업단지 내 이런 기숙사 건물을 저렴하게 소유 시 안정적이고 높은 수익을 얻을 수 있습니다. 건물 상태 또한 우수하기 때문에 낙찰 후 건물 개보수 비용이 절감되는 장점이 있겠습니다. 집합건물 등기부 등본상에 토지 별도 등기가 있습니다. 별도 등기권자가 본 건물의 근저당권자이고 경매 신청 채권자라는 것을 볼 때 매각으로 인해서 소멸될 것으로 사료됩니다. 그 외 점유자들의 배당 순위와 기타 추가 비용을 안전하게 분석해서 낙찰자 인수사항을 확인하고 입찰에 참여해야겠습니다. 김포시 양촌산업단지 내 안정적인 임대 수요를 보유한 상가 및 기숙사입니다. 관심 있으신 분은 마이옥션 경매로 문의 주시면 낙찰 도움드리겠습니다. 양촌읍 학운리 현장 답사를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